사월 십일일 금요일. 왜 지체하는가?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 갈렙은 하나님을 믿었기에 용기를 얻었고 의를 위해 담대하고 꿋꿋하게 설 수 있었다. 그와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참된 십자가 군병들은 하늘 군대의 힘센 대장이신 분에게서 힘과 용기를 얻어 불가능해 보이는 장애물을 극복해야 한다. 자신의 의무를 수행하려는 자들은 의심과 낙담과 절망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을 하도록 늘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의심하는 자들이 불가능을 말할 때, 그들이 높은 장벽과 장대한 거인들을 생각하며 떨고 있을 때, 다른 마음을 지닌 충성스런 갈렙들이 전면에 나서야 한다. 목사와 자칭 신자들이 불성실한 정탐꾼들처럼 길을 가로막지 않는다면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진리는 전진할 것이다. 인간 일꾼들은 이 사업에 힘써야 한다. 더 많은 열성과 힘을 쏟아야 한다. 무활동으로 녹슬어가는 달란트를 봉사에 활용해야 한다. 사서 고생하려 하지 말고 기다리라는 말은 비겁한 정탐꾼들의 음성이다. 지금 우리에게는 앞으로 나아갈 갈렙들이 필요하다. 즉각 행동을 개시하게끔 용기 있는 말로 힘차게 보고할 이스라엘의 수령들이 필요하다. 이기적이고 안일하고 공포에 휩싸인 백성이 장대한 거인들과 넘지 못할 장벽을 두려워하며 후퇴하자고 아우성칠 때 갈렙들의 음성이 들리게 하라. 신실하게 증언하는 그들을 쓰러뜨리려고 비겁한 자들이 심지어 손에 돌을 쥐고 일어선다고 해도 말이다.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멸하는 때야말로 충성스런 갈렙들이 필요한 순간이다. 과시하지 않고 비난에 흔들리지도 않으며 주어진 위치에 굳게 서야 할 때는 바로 그때이다. 불신에 빠진 정탐꾼들은 갈렙을 죽이려고 서 있었다. 갈렙은 거짓 보고자들의 손에 쥐어진 돌을 보았지만 침묵하지 않았다. 그에게는 전해야 할 메시지가 있었으므로 그것을 전해야 했다. 그와 같은 정신이 오늘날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을 통해 나타날 것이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김세담, 박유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루주 교회 성도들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